할렐루야, 어, 사랑하는 여러분 잘 계셨죠? 저는 지금 어, 미얀마 중부지방 미얀마 통, 첫 번째 통일왕조 바간이라는 곳에 사역에 와서 사역 와서 잠깐 이제 시간이 있어서 예, 하나님 나라 이, 하나님 나라의 개념과 하나님의 음, 왕으로서 어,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드러나는가에 대해서 어, 이 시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좀 이것을 잠깐 설명할까요? 저, 저 아내는 지금 바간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지금 양곤에서 어, 버스로 열 시간 반을 타고 왔습니다. 어, 이곳이 아마 십일 세기 이때 미얀마 전체를 통일했고 첫 번째 그 통일왕조면서 이제 불교 왕조죠. 그래서 이, 이곳 사람들이 그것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한국으로 말하면 경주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그 기독교에 대한 박해도 심하고요. 여러 가지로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어요. 기독교인들이. 교회도 다 네 군데밖에 없는데 다 지하교회고요. 이렇게 드러내놓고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곳에 와서 내일 주일날 복음을 증거하고 어, 교회에서 설교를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조금 있다가 나가서 마을에 가서 어, 비타민 전도라는 것을 합니다. 어, 건강에 대해서도 알려주면서 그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C를 실제적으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어, 사역을 하고 이제 월요일날 아침에 이제 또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기억이 나시면 미얀마 바간이라는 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는 어, 지난번에는 그 하나님 나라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하나님 나라 개념 정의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통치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통치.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통치라고 이렇게 말을 해도 되고요. 거기다가 조금 덧붙여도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란 바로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다스리는 모든 곳, 뭐 장소의 개념을 넣어도 됩니다. 모든 것, 인간, 그리고 모든 자연 만물, 그 통치의 대상까지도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왕으로서 어, 다스리시는 음, 다 그 왕으로서의 통치 행위가 드러나는 모든 것, 그리고 하나님의 왕, 어, 왕으로서의 통치 행위를 받는 모든 대상들이 바로 또 하나님 나라 개념 안에 포함됩니다. 어, 시편 오십이 편에 보면 이것을 이제 뒷받침하고 있지요. 자, 너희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라는 표현을 시편 오십이 편 칠 절에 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여러분들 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아도나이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게 뭐냐면, 구약 기자들이 이것을 기록할 때 비교 종교학적으로 비교 어, 무슨 말이냐면 상대적인 의미를 가지고 어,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지 어, 아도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도나이 여호와께서 통치하시지 바벨론의 최고의 신 마르둑이 통치하는 것이 아니다. 혹은 가나안의 최고의 신 바알이 통치하는 것이 아니다. 사탄이 통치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할 때도 당연히 우리가 예수님이 구원하신다라고 어, 말, 어, 복음을 선포할 때는 바로 다른 신이 아닌, 거짓 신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것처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만 통치하는 거지 다른 거짓 신들이, 그 나라의 수호신들이 통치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구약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백삼 편에는 바로 하나님이 온 우주의 왕으로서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우주를 다스리신다. 그리고 뭐 어제 어, 지난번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 아도나이 말락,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어, 이런 말씀이 시편에 계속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또, 또 주목해야 될 것이 어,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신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잖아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인데 하나님께서 그럼 무엇으로 다스리시냐? 그분의 성품을 따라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성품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는 어 제가 이미 맨 처음에 올려놓았습니다. 어 하나님의 성품 여섯 가지 성품, 이제 다섯 가지를 올려드렸는데 그게 뭐냐면 자비와 신실과 정의와 공의와 거룩하심. 아직 그 선하심에 대해서는 안 올렸는데 이 여섯 가지 성품, 다시 하면 자비, 신실, 정의, 공의, 거룩, 선하심, 이 성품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시편의 저자들은, 많은 저자들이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신다고 했어요. 이사야서 삼십이 장에도 나오고 시편에도 그러는데, 시편에도 뭐 팔십구 장, 팔십구 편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신다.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의 왕들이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지 않고 백성들을 착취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상대적인 개념을 으로 그 메시아의 통치라든가 하나님의 통치를 정의적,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구약 백성들은 이 메시아가 오면 자기들을 다스리고 통치하실 건데 그 다스림을 정의와 공의로, 또 표현하고 있는 게 이제 자비와 신실함으로 다스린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개념을 이해할 때 하나님께서 다스림, 왕으로서 다스리심을 말하는데 그 하나님의 다스림은 바로 온 우주에 걸쳐 있는 거고 모든 대상에 인간, 자연, 모든 우주 다 포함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분의 성품을 따라서 다스리신다는 거죠. 성품 다시 한번 여섯 가지, 자비와 신실과 정의와 공의와 거룩하심, 그리고 어, 선하심, 이 여섯 가지 성품을 따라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사는 사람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 이제 그게 바울식으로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입으로만, 입술로만 어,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 가운데서 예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네, 나중에 이제 하나님 나라와 구원의 개념, 믿음의 개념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정의를 할 텐데, 어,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아야 될 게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사는 것이다. 우리 죄된 본성을 따라서 사는 게 아니라 성품을 따라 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왕이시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신 나라가 어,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왕은 바로 하나님이죠. 당연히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럼 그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무슨 기능을 하고 있느냐, 있느냐를 구약의 그 성경 전반적으로 보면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 두 번째로 하나님은 구속주이십니다. 구속주, Redeemer. 세 번째로 하나님은 심판주이십니다. 이 세 가지가 골고루 다 하나님의 왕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창세기 일 장 하면 창조주 하나님으로 나오죠. 그리고 어, 구약의 많은 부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해내시는 Redeemer, 구속자, 구세주, 구원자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그거를 구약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바벨론에서도, 그죠? 바벨론을 제이의 출애굽이라고 하는데 바벨론에서도 다시 구속해서 이스라엘을 팔레스타인 땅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구원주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죠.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온 세계를 다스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성품, 거룩의 성품과 정의와 공의의 성품에 따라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들, 거룩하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들, 그리고 정의롭게 살지 않는 사람들, 공의롭게 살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하십니다. 그에 대해서 벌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재판장, 뭐 심판주, 재판장으로서 표현되고 있는 부분이 특별히 이제 시편에, 이사야에 굉장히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선지서는 대단히 많은 부분이 이스라엘의 회개와 하나님의, 하나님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회개에 대해서 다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도 보면, 아, 그럼 보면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이런 것들 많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는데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 뭐 우상을 섬기고 정의와 공의를 완전히 깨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는 건 괜찮은데, 오, 근데 이사야도 그렇고 예레미야도 그렇고 에스겔도 그렇고 다니엘도 그렇고 아모스도 그렇고 많은 선지자들이 열방에 대해서, 이제 영어로 nations에, nations에 대해서 다 심판하는 내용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사야도 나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재판장으로서, 심판주로서 온 우주를 다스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성품에 거스르는 사람들은 심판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추가할 것이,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을 괴롭힌 사람들, 이스라엘을 억압했던 사람들은 또 심판을 하십니다. 뭐 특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또 교만한 사람들, 교만한 나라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이사야 이십일 장에 보면 난민들, 전쟁 난민, 뭐 수재민들 이런 사람들 도와주지 않은 사람들, 특별히 이제 이사야서 이십일 장 아, 아라비아의 경고에 나오는 부분인데요. 전쟁 난민들에게 물을 주지 않는 거, 그들을 대접하지 않는 거, 이것도 심판의 원인이 됩니다. 요즘 어, 미얀마의 전쟁이 계속 이어지고 그래서 전쟁 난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와 아내도 같이 전쟁 난민이 모여있는 캠프라든가 마을에 이제 그, 어, 피난 온 사람들을 위해서 가서 복음도 증거하고 뭐 이제 물품도 나눠주고 이렇게 사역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그냥 개인 간증을 잠깐 하자면, 주님 제가 복음 증거하고 가르치고 교회 사역하는데 이것까지 사역해야 되겠습니까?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아라비아 이십일 장 아라비아의 경고의 말씀을 바로 주셨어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그래서 이제 사역을 저도 가서 복음도 증거하고 이 사람들을 품는 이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심판자이시기 때문에 그런 왕으로서의 심판하시는 역할을 이렇게 구약의 전반을 걸쳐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보세요. 요한계시록의 내용이 뭐 여러분들 뭐 사실 세대주의 영향으로 이상하게들 이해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궁극적으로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뭐냐면 일곱 인, 일곱 대, 나팔, 일곱 대접, 이 세 가지가 뭐를 나타내냐면 어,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벽의 예루살렘 도시의 멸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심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죽였잖아요. 그리고 아직도 그 성전에서 동물의 제사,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사실은 구원은 이미 성취가 되어 있는데 아직도 구약적인 방법으로 예루살렘 안에서 동물 제사를 계속하고 있어요. 구약에. 이게 하나의 그 새로운 이상한 종교가 돼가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유대교를 심판하시는 내용. 이 유대교는 어, 요한계시록 삼 장에는 사탄의 무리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사탄의 회당. 이 사탄의 회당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내용이, 혹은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해도 되고, 요한계시록의 표현을 보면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심판하시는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우주의 왕이시, 왕으로서의 재판장, 심판장 역할을 하시기 때문에 온 세계의 만민들이 하나님의 뜻에 거슬려서 행할 때 심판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그거를 바로 베드로가 얘기하고 있어요. 교회부터 심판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집 교회를 말하고 교회부터 심판하시면 오죽이나 안 믿는 사람들은 더 하겠냐. 온 우주를 심판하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거 백보좌 심판 알고 있잖아요. 그 최후의 심판이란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통치하시고, 뭐 창조, 어, 통치가, 그 통치가 창조를 통해서 드러나기도 하고요. 구원을 통해서 드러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심판을 통해서 드러나기도 합니다. 이것을 육십육 권은 전반적으로 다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배울 때 우리가 각성해야 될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을 잘 못 만난 그 많은 교인들이 있단 말이야, 아직. 예수님을 잘 못 못 만난, 잘못이 아니라 예수님을 아직 못 만난 교인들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내가 입으로 예수, 예수님을 믿어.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고 천국 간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게 착각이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뭐냐면 왕으로서, 하나님의 왕으로서 창조주이시고 구속주이고 심판자임, 심판주이심을 믿고 내가 내 삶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사는 거예요. 우리 이스라엘에서는 뭐 구약시대 때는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호와 앞에 두려워 떠는 거. 우리말로는 경외하는 거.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 <laughs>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왕이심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이 뭘로 다스립니까? 우리를 말씀으로 다스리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는 반드시 인간의 반응, 순종적 반응과 예배적인 반응을 반드시 동반합니다. 이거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믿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나라를 배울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 나는 진정하, 진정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오늘도 현재적으로 받고 있는가? 현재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가? 현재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가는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어, 고린도 후서 어, 맨 마지막에 바울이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너희 자신이 믿음에 서 있는가 한번 시험해 보라. 너 자신을 examine yourself. 여러분들 자신 한번 돌이켜봐야 된다는 거죠. 왜? 뭘로? 말씀으로. 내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내 본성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 많이 봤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들 많이 봤죠. 사실. 어, 교회는 다닌다고는 하는데 저 사람만 있으면 항상 분란이 일어나, 싸움이 일어나고 막 안 좋은 짓을 해. 안 좋은 말을 퍼뜨리고 그리고 안 믿는 사람보다 더한 것 같아. 이런 사람들 믿는 사람 아닙니다. 그 사람들 회개하지 않는 한 그런 사람들 지옥 갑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을 안다는 것은 말씀으로 내가 살아가려고 들어가고 내 죄된 본성을 컨트롤하고 억누르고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살고 진리의 음성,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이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 삶의 백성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삶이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제, 제가 이제 이 하나님 나라 강의를 통해서 제일 원하는 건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서는 거. 그래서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 뭡니까? 사실은 천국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뭐 이십, 오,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살고 교회도 그, 그러면서 교회 다니고 그러다가 지옥 가면 얼마나 그것 같은 비, 비극이 어디 있습니까? 바울도 자신이 내가 다른 사람들은 어, 구해내고 내 자신이 지옥에 떨어질까 불안, 어, 두려워한다 그런 말 했잖아요. 우리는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두려움으로, 두렵과, 두렵고 떨림으로 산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거고요. 주님 앞에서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사람 막 비판하고 싶고 이 사람에게 막 해코지도 하고 싶지만 저 사람이 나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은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고 말씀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랑의 방법으로 대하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대로 대하는 거죠. 그렇게 실천하는 거, 그거 쉽지 않아요. 진짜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걸 실천해 보는 거죠. 실천을 뭐라고 할까? 실천하는 것을 트레이닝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그러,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의 통치가 내, 안, 내 안에서, 우리 가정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주일날 반짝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는 예배와 백성들의 순종으로, 말씀의 순종으로, 그리고 순간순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살아갈 때, 그리고 내 죄된 본성, sinful nature를 꺾고 성령의 음성 따라 주의 말씀을 따라서 실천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우리를 창조주로서 구속주로서 심판주로서 통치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다 잣대로 재고 계세요. 다 보고 계세요. 두려워해야 되고, 두려워해야 되고요. 그것에 대해서, 그 통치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자발적 순종으로, 예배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또한 어, 시편 기자들의 우리들, 우리들에게 주는 권고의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편, 어, 다음 하나님 나라 강의 삼에서는 그 창조주 되심, 구속주 되심, 심판주 되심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신앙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면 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시거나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정말 하나님을 두렵고 경외함으로 떨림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된 제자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